안녕하세요, 플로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제가 요즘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인 아비에무아 원브랜드 하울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하나하나 예쁘고 다양한 제품들이 있으니 꼭 끝까지 봐주세요. 제품을 받아보자마자 너무 예쁘다고 감탄을 했던 modal 셔츠 드레스예요. 저는 더운 날씨에 원피스를 입는 걸 좋아하는데 제가 구매했던 원피스 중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우선 소재는 bamboo modal로 부드럽고 흐르는 느낌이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그리고 bamboo modal은 대나무 펄프를 주 원료로 사용하는 친환경 소재로 시원하고 항균 소취 기능이 강하다고 해요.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뒷밴딩으로 허리선을 강조한 스모킹 디테일로 허리선이 예뻐 보였어요. 안감은 따로 없지만 스킨톤의 이너를 착용하면 비침이 거의 없었어요. 그리고 버튼도 안쪽에 있어 단추 사이의 벌어짐을 최소화했어요. 소재의 디테일과 화려하진 않지만 드레스의 한 끗 차이의 디테일로 고급스러운 제품이에요. 저는 캐주얼한 연출을 위해 컨버스와 함께 코디를 했어요. 다음은 Acman bag인데요. 원래 블랙 컬러를 구매하려 했는데 실제로 봤을 때 light gray 컬러가 더 잘 어울리고 이번 봄, 여름에 화사한 컬러가 더 손이 많이 갈 것 같아 light gray 컬러를 구매하게 되었어요. 예쁘다기 입 아프지만 그래도 너무 예뻐서 요즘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이에요. 가죽 소재로 되어 있고 밝은 컬러라 이염이 쉽게 생길까 걱정했지만 험하게 쓰는 편인데도 스크래치나 이염이 아직까지 안 생겼어요. 100% 소가죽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수납이 적을 것 같지만 생각보다 넉넉하게 들어가서 이 점도 좋았고 가방 무게가 가벼운 편이에요. 내부에 한 개의 카드 슬롯이 되어 있어요. 숄더 스트랩으로 되어 있는데 스트랩 부분이 잡혀 있어서 어깨에 착 붙는 듯한 느낌은 아니었어요.
포켓 셔츠와 high waist 벨트 트라우저 세트인데요. 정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은은한 광택감과 실키함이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만졌을 때 가볍지만 흐트러지지 않는다는 점이 특징인데요. 면이나 린넨보다 흡습성이 뛰어난 식물성 직물로 만들어 더운 날에도 쾌적하게 착용할 수 있다고 해요. 탄탄했고 시원해서 한여름까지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셔츠는 앞면의 포켓으로 이너 디테일에 구애 없이 착용 가능하고 카라 디테일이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더욱 고급스럽게 착용 가능했어요. 단독으로 착용해도 예쁘고 베스트와 함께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44부터 66까지 착용 가능한 제품인 것 같아요. 트라우저는 차르르하게 떨어지고 깔끔한 핀턱이 매력적인 제품인데요. 저는 S 사이즈로 구매했는데 허리가 넉넉한 편이지만 D링 벨트로 잡아줘 불편함 없이 착용했어요. 그리고 와이드한 핏의 슬랙스인데 너무 부해 보이지 않는 점이 좋았어요. 양측면에 포켓까지 있어 실용적인 트라우저입니다. 셋업으로 나와 마치 점프수트를 같이 연출할 수도 있고 데일리하게 따로 다양하게 코디하기도 좋은 제품이라 추천드리고 싶어요. 포켓 디테일이 있고 하프 기장인 앞치마인데요. 앞치마마저 감성있고 예뻐서 데려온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언니 선물로 구매한 제품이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살짝 제가 입어봤습니다. 앞쪽 포켓 디테일이 예쁘고 은은한 베이지 컬러라 저처럼 베이지 톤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끈은 앞으로 묶어도 예쁘고 뒤로 묶어도 예쁜데 저는 앞에 묶는 게 더 예뻐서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천연 소재이고 자연에서 얻은 원료로 염색되어서 몸에 해롭지 않다고 해요. 소재 조직감이 보이는 디테일이 있어 밋밋해 보이지 않는 제품이에요. 아비에무아의 시그니처 셔츠인 마리나 블루 셔츠인데요. 100% 코튼 소재인 셔츠예요. 바스락거리는 소재이지만 구김이 생겼을 때도 자연스럽게 생겨서 좋았어요. 전체적으로 넉넉한 핏의 오버핏이고 데일리하게 착용하기 좋아요. 그리고 카라도 크게 나온 편이라 상대적으로 얼굴이 작아 보였어요. <laughs> 소매도 길어서 롤업해 입었을 때 더 멋스러워 보이더라고요.
온라인에서는 품절이 너무 빨라 쇼룸에 가서 구매를 했는데요. 현재 온라인에서 품절인 제품들은 쇼룸에서는 재고 있는 경우도 많아서 예약하고 구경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무광과 유광을 고민하고 있었는데 사용하다 보면 유광처럼 된다고 해서 무광으로 구매를 했어요. 볼수록 무광으로 선택하기를 잘했다고 생각이 든 제품이에요. 그리고 무게감이 있고 탄탄해서 더 고급스러웠던 제품이에요. 18K 도금으로 되어 있어서 은은한 골드 컬러감이 너무너무 매력적이에요. 손잡이 부분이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는 편이라 저는 더 좋았어요. 이렇게 해서 아비에무아의 여러가지 제품들을 소개해봤는데요. 보여드리다 보니 심심한 컬러의 저의 소나무 취향이 더 느껴지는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봄 쇼핑 그리고 제품을 구경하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